자, 28페이지에서는 얘는 8번 같은 경우 8번은 x-1은 4야. 명제일까요? 아닐까요? 정확한 문장일까? 식일까요? 아닐까요? 아니죠. 왜냐면 x에 따라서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잖아요. 참과 거짓이 명확하지 않아요. 만약에 x가 5라면 얘는 참이 되는 거고 x가 5가 아니라면 얘는 거짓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과 거짓이 정확하게 드러나 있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명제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쵸? 요걸 이제 뒤에 보면 요걸 이제 조건이라고 합니다. 어떤 거에 따라서 참과 거짓이 나눠지는 게 결정되어지는 걸 조건이라고 합니다. 지금 우리는 명제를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어떤 용어, 자, 정의, 증명, 정리 이래 있습니다. 정의는 어떤 용어의 뜻을 명확한 문장, 명확하게 정한 문장입니다. 정의한다. 그쵸? 얘가 뭐니? 사각형이 뭐니? 사각형의 정의가 뭐니? 사각형은 네 개의 선분으로 둘러싸여 있는 도형. 이게 정의입니다. 사각형의 정의. 알겠죠? 정의. 그럼 직사각형은 뭡니까? 직사각형이잖아요. 그쵸? 네 각이 모두 직각인 사각형. 이게 직사각형의 정의입니다. 이렇게 용어의 뜻을 정확하게 문장으로 나타난 게 정의고, 이제 증명입니다. 증명. 증명은 명제가 참인지 거짓인지, 보통은 참을 증명하는 거죠. 그렇죠? 거짓을 증명하는 경우도 있지만 어떤 정의나 명제가 가정 또는 이미 옳다고 밝혀진 성질을 이용하여 어떤 명제가 참임을 증명하는 게 증명이고요. 그렇죠? 그 중에 정리라는 게 있습니다. 참임을 증명할 명제 중에서 기본이 되는 것이나 다른 명제를 증명할 때 이용할 수 있는 게 정리요. 자, 얘 정의와 증명을 잘 아는데 정리하면 여러분이 청소 정리할 때 그 정리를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정리하면 떠오르는 게 뭡니까? 피타고라스의 정리 있죠. 그렇죠? 이겁니다. 지금 직각 삼각형에서 밑변과 높이와 빗변의 관계를 성질을 나타낸 걸 피타고라스의 정리라고 하는 거죠. 즉 직사각형에서 한번 직사각형의 정의는 아까 얘기했듯이 직사각형은 네 각이 모두 직각인 사각형.
요게 정의입니다. 그럼 정리는 뭐냐? 그랬더니 직각이었더니 어떤 성질이 있더라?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똑같다. 그쵸? 직사각형의 정리 중에서는 직각뿐만 아니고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똑같다. 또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 한 대각선이 다른 대각선을 2등분하고 여기 대각선의 길이들이 다 똑같다. 요렇게 성질이 나오는 거죠. 그쵸? 직사각형의 보통은 성질이라고 생각해 주면 됩니다. 예, 정의와 정리가 좀 설명이 되나요? 정리가 되나요? 봅시다. 정의와 정리를 구분하세요. 정삼각형의 정의는 뭘까요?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삼각형. 얘가 정의입니다. 정삼각형의 뜻은. 그랬더니 여기가 뭐가 되죠? 정의. 그랬더니 세 변의 길이가 다 똑같으니까 어떤 성질이 있더라? 세각이 모두 같더라. 이거는 뭐가 되는 거죠? 성질이 되는 거죠. 정리가 되는 거고요. 그렇죠? 직사각형은 아까 얘기했습니다. 자, 이렇게 어떤 성질, 정의 말고 그렇게 정의를 했더니 어떤 성질을 나타내는 거, 그걸 정리라고 하죠. 예를 들어 이등변 삼각형에서 정리 여기 들어갈게요. 이등변 삼각형의 뜻이 뭡니까? 삼각형에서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죠. 그쵸? 그게 이제 정의고 밑각이 똑같더라. 그게 정리가 되죠. 그래서 꼭지점에서 수직으로 내려오고 길이가 똑같더라. 요것도 정리가 되는 거죠. 정의 외에는 다 정리라고 생각해 주면 됩니다. 이제 명제와 조건. 자, 명제는 앞에서 얘기했듯이 그 문장 하나로만 참과 거짓이 정확하게 드러나는 거고, 조건은 어떤 거는 참일 수도 있고 어떤 거는 거짓일 수도 있는 게 그게 조건입니다. 자, 볼게요. 0은 자연수다? 0은 자연수다? 그쵸? 0은 자연수가 아니죠. 거짓이죠. 이렇게 참과 거짓이 정확하게 드러나는 거는 뭐라고 할 수 있다고요? 명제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7번 보세요. 17번. x 플러스 2는 8이래요. 근데 x가 6이면 참이 되는 거고 x가 6이 아닌 다른 수면 거짓이 되는 거죠. 이거는 어떨 때는 참, 어떨 때는 거짓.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조건이라고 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한번 쭉 살펴보시고.